기업 가치 팔십조 원이 넘는 일본의 사 대 대기업 소니입니다. 토요타, 소프트뱅크, 엔티티 다음이 바로 소니인데요. 소니가 흔들린다면 일본 경제가 정말 심각한 수준으로 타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소니가 얼마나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는지 팩트들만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지난해 사 분기 일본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을 보시면 애플이 오십육 퍼센트, 샤프 십 퍼센트, 소니 구 퍼센트, 삼성 칠 퍼센트, 교세라 육 퍼센트인데요. 애플이 일본 스마트폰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가운데 아직까지 스마트폰을 만들고 있는 줄도 몰랐던 샤프, 소니, 교세라가 이 위, 삼 위, 오 위입니다. 이런 브랜드들이 일본 내에서 삼성보다 압도적으로 많이 팔렸던 것은 일본 국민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한국 브랜드를 불매운동 해왔던 것이라 해석할 수밖에 없습니다. 샤프는 이미 오래전부터 망해서 애플의 아이폰을 만들어주는 대만의 폭스콘이 속한 훈화이 그룹에 팔려갔죠. 닛산이 프랑스의 르노에 팔려갔듯이 샤프도 비슷한 개념입니다. 주식과 경영권은 다른 국가에 팔려갔지만 본사는 일본에 남아있고 상당수의 경영진들도 일본인인 일본 기업인 것이죠. 일본인들이 자국 기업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삼성과의 엄청난 기술 격차도 커버해줄 만큼 정말 대단하죠. 그런데 일본의 자국 기업 사랑도 한계가 있나 봅니다. 여기 점유율을 다시 보시면 상위 다섯 개 브랜드 중 삼성 홀로 십 퍼센트가 넘는 성장을 보여주었고 소니의 실적 하락폭이 가장 크죠. 마이너스 십칠 점 이 퍼센트. 여기 소니의 글로벌 실적 보여드릴게요. 이천십칠 년 소니가 전 세계에 판매한 스마트폰은 천삼백오십만 대. 생각보다 정말 많죠. 모바일 사업부의 매출액은 팔조 원인데 비용을 제외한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삼천억 원. 즉 일 년에 이천만 대는 넘겨야 돈을 벌 수 있을 정도로 소니가 스마트폰 개발에 투자를 엄청 한 겁니다. 그런데 지난해 스마트폰 판매가 늘어나기는커녕 이천십칠 년 대비 절반도 안 되는 육백오십만 대 판매에 그쳤습니다. 최악의 결과죠. 물론 적자는 세 배 이상 확대되어 마이너스 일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이렇게 소니의 글로벌 스마트폰 사업이 박살이 나자 최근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소니가 인도에서 삼성과 중국 스마트폰들의 막강한 기술력과 가격 경쟁력에 처참하게 무너졌는데요. 이천십팔 년 소니의 인도 스마트폰 점유율이 몇 퍼센트였는지 아시나요? 바로 일 퍼센트. 참패를 당한 소니는 당연히 인도에서 스마트폰 사업을 접었습니다. 최근에는 한국에서도 스마트폰 사업을 접을 것 같은데요. 원래 잘 팔리지도 않았지만 칠월부터 일본 불매운동이 역사상 이례적인 수준으로 확산되면서 이제는 소니가 한국에서 언제 떠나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아무리 소니의 스마트폰 실적이 반토막 나고 일조 원이 넘는 적자를 기록하였어도 소니가 중요시 여기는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면 추후 다시 반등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인도와 한국은 소니에게 비주류 지역인 것은 사실이죠. 그런데 소니가 중요하게 여기는 주류 지역인 유럽에서조차도 스마트폰 사업을 곧 접을 것 같습니다. 이탈리아의 테크 소식통 에이치디 블로그의 보도에 따르면 소니 모바일이 유럽 지사를 폐쇄할 예정 이라며 소니가 내년 삼월까지 회사의 비용을 절반으로 대폭 줄이겠다는 목표를 세웠고 이를 위해서 스마트폰 사업을 축소시키고 있다 고 전했습니다. 소니 모바일의 유럽 법인은 바로 스웨덴의 룬드라는 도시에 있는데요. 이곳에서 수백 명의 직원들이 이미 회사를 떠났고 소니 매니저인 룬드 스테판 안드레손은 앞으로 이 년 동안 이백육십여 개의 서비스를 단계적으로 폐지할 것이라 밝혔습니다. 소니의 고향인 일본에서조차도 처참하게 무너지고 있죠. 한국 제품 불매운동이 일상화가 되어버린 일본인들조차도 올해 삼성의 갤럭시 에스텐을 보고 더 이상 기술 격차가 심각한 일본 스마트폰을 선택할 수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지난해 사 분기 육 퍼센트대의 점유율로 사 위에 그쳤던 삼성이 샤프와 소니를 누르고 육 년 만에 십 퍼센트가 넘는 점유율을 기록하였습니다. 지난해 말 팔 점 육 퍼센트의 점유율을 기록하였던 소니는 이번에 칠 퍼센트까지 추락하였네요. 이 속도대로라면 향후 이, 삼 년 안에 소니가 스마트폰 사업을 완전히 포기한다고 하더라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오히려 빨리 정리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소니의 다른 사업들은 어떨까요? 이미지 센서. 보시면 올해 소니의 이미지 센서 점유율은 오십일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삼성은 십팔 퍼센트, 에스케이하이닉스 삼 퍼센트로 소니가 압도적이죠. 소니의 이미지 센서가 이렇게까지 성장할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중국 덕분이죠. 애플까지 눌러버리고 세계 이 위가 된 중국의 화웨이, 그 뒤를 바짝 추격 중인 세계 스마트폰 사 위와 오 위, 샤오미와 오포 모두 중국 스마트폰 회사들인데 이들이 모두 소니의 이미지 센서를 사용해준 덕분에 폭발적인 성장을 이룰 수가 있었죠. 그런데 최근 샤오미와 오포가 삼성의 이미지 센서로 갈아타버렸습니다. 소니는 여전히 사천팔백만 화소, 삼성은 최근 세계 최초로 육천사백만 화소를 공개한 데 이어서 곧바로 일억 팔백만 화소까지 세계 스마트폰 이 위인 화웨이가 삼성의 이미지 센서로 바꾸는 것은 시간 문제겠죠. 여기 보시면 이 반도체 분야도 이미지 센서, 카메라 모듈 등의 스마트폰 부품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글로벌 경쟁력 약화로 소니의 핵심 사업인 이 세 개가 곧 흔들릴 수 있다는 것이죠. 메모리 반도체 산업에서 압도적인 일 위를 기록 중인 한국의 삼성은 시스템 반도체와 파운드리 사업을 미래 성장 동력으로 삼겠다며 사백조 원에 달하는 비메모리 시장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글로벌 일 위로 도약할 것이라 선언한 바 있습니다. 즉 앞으로 십 년 안에 소니의 비메모리 사업부도 현재 소니의 스마트폰 사업처럼 완벽하게 완전히 쪼그라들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소니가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삼성과의 경쟁에서 승리하거나 빠르게 스마트폰 및 비메모리 반도체 사업에 투자를 중단하고 소니의 핵심 수입원인 게임, 음악, 영화 분야에 좀 더 집중하는 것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소니에게 후자를 택할 것을 권해주고 싶네요. 소니와 삼성의 경쟁은 누가 봐도 결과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